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 CEO 데이비드 자슬라브는 최근 버라이어티와의 인터뷰에서 해리포터 RPG 호그와트 레거시가 2,400만 개 이상 팔렸다고 밝혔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2023년 2월 출시했으며 2023년 내내 판매량이 2,200만 개를 넘었습니다. 이는 2024년에 들어서면서 지난 몇 주 동안 게임이 200만 개를 더 판매했다는 의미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2023년 미국과 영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비디오 게임이자 2023년 북미와 유럽에서 가장 많이 다운로드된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2위이기도 합니다. 워너게임즈의 데이비드 하다드 사장은 호그와트 레거시의 성공에 힘입어 더 많은 해리포터 게임을 출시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 플레이스테이션 독점 콘텐츠는 올여름 다른 플랫폼에서도 이용 가능하며 후속 업데이트 및 기능 추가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몇 달 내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이제 PC, PS4, PS5, 엑스박스 원, 엑스박스 시리즈 XS 및 닌텐도 스위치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현세대 콘솔인 PS5와 엑스박스 시리즈의 경우 닌텐도에 곧 출시될 새로운 콘솔 스위치 2의 경우 플레이어는 당연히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분석에 따르면 닌텐도가 첫 번째 회계연도 내에 스위치 2를 1천만 대 생산할 것으로 예측되어 구매가 매우 쉽기 때문입니다. 블룸버그가 스위치 2에 8인치 LCD 화면을 탑재해 올해 출시될 것이라고 보도한 후 또 다른 블룸버그 분석가 모치즈키 다카시가 트위터에 덧붙였습니다. 그는 화면 출하량 데이터에 따르면 닌텐도는 출시 후 첫 회계연도에 스위치 2를 1천만 대 이상 생산해야 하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스위치 2를 구입하지 못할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플레이어들이 기대하고 있는 OLED 버전에 대해 옴디아는 적어도 올해는 하나도 없을 것이라고 말했으며 이는 닌텐도가 향후 어느 시점에 스위치 2 OLED를 출시할 수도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스위치 OLED의 가격은 $350, 일반 스위치 모델의 가격은 $300, OLED 버전의 가격은 $50 더 비쌉니다. 엔비디아는 글로벌 AI 칩 시장 점유율이 신기록인 90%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면서 인공지능 분야의 명백한 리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분야에서 엔비디아의 우수성, 특히 이 회사가 동급 최고의 AI 제품과 완전한 CUDA 플랫폼으로 다른 모든 경쟁사를 어떻게 압도하는지에 관해서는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인공지능 붐 속에서 엔비디아는 가장 많은 자본을 성공적으로 활용해 1조 달러 클럽에 진입할 수 있었고, 특히 데이터 센터 분야에서 금융 데이터 측면에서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리서치 회사인 가트너와 무어 인사이트 및 전략의 유명 분석가들은 엔비디아가 2024년에도 강력한 모멘텀을 계속 유지할 것이라고 예측하며 엔비디아가 한동안 왕좌에 앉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시장의 대부분을 성공적으로 장악했으며 회사의 H100 AI GPU 및 기타 여러 제품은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었기 때문에 여전히 이 사업에 종사하는 기업이 가장 먼저 선택하는 제품입니다. 다른 기업에서도 GPU를 대량으로 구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공개된 시장 점유율 수치는 추정치에 가깝고 대략적인 수치라고 볼 수도 있지만 AI 시장이 엔비디아 쪽으로 옮겨가는 만큼 엔비디아의 실제 상황도 별반 다르지 않다는 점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회사는 올해 약 150만 200만 개의 AI GPU를 판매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2023년 수치의 3배입니다. 일반적으로 회사의 성공은 하드웨어 리소스를 통해 제공하는 컴퓨팅 성능에 달려있다고 여겨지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분야를 장악한 이유는 컴퓨팅 파워 때문이 아니라 엔비디아의 CUDA 플랫폼이 엔비디아 인공지능 가속기의 성능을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부와 중국 고객을 포함한 좌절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2024년에 다시 뛰어난 결과를 보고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회사의 차세대 호퍼 H200 및 블랙웰 B100 인공지능 그래픽 프로세서가 출시되면서 상황은 엔비디아에 유리한 방향으로 계속 변할 것입니다. 철권 8은 출시 후 심각한 충돌 문제에 직면해 게임의 온라인 순위 모드를 완전히 플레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제조업체는 매우 신속하게 대응하여 문제 조사를 완료하고 하루 이내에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제조사는 게임의 매칭 문제가 해결돼 현재 온라인 게임 경험이 더욱 원활해져야 한다고 발표문을 통해 밝혔습니다. 제조사는 이 문제로 인해 플레이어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하다고 밝혔습니다. 철권 8은 이제 PC와 콘솔 플랫폼에서 공식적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